반딧불이를 보존하면 우리 지역이 발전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동네에 순식간에 다 퍼진 거예요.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반딧불이를 하고 있었을까? 이 오늘 제안을 받고 그거를 잠시 생각을 했었어요. 남양주에서 반딧불이 축제를 16년, 17년간 진행하고 있는 이승희라고 합니다. 반딧불이를 축제를 해요 라고 했을 때 지역에서 분위기가 괜찮았거든요. 그래서 동네 주민분들이 다 참가하셔서 축제를 같이 준비했어요. 어느 날 반딧불이를 보존하면 우리 지역이 발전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동네에 순식간에 다 퍼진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주민분들이 축제를 반대하기 시작하셨죠. 그 전에 같이 하던 축제가 어느 순간부터 저희가 따로 떨어져 나오게 된 거예요. 동네로 들어가지를 못하고. 그때 노인 회장님이 지금도 이제 반딧불이 저희 모임 회장님이신데, 수동이 별거 있냐? 환경이 좋아야 여기 집값도 오르는 거지. 사람들이 뭘 모르는구만. 이러더니 그 회장님이 여러 명을 소개해 주셨어요. 2009년부터 하셨으니까 거의 8, 9년 정도는 하신 것 같아요. 이분들이 중심이 돼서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남양주시 환경운동을 어떤 주제로 할까 하다가 생각난 게 반딧불이었었고, 반딧불이가 살 수 있어야 남양주시의 시민들도 살 수 있다. 이런 생각으로 시작한 게 반딧불이 축제였거든요. 반딧불이 축제를 우리가 반딧불이를 보존하는 차원에서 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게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? 혹시 반딧불이 축제에 오시는 분들은 그냥 아이들을 위한 단순한 체험 정도로만 오시는 건 아닐까? 이 개인 땅들이 점점 녹지가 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이 부분을 간섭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굉장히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어요. 하여간 그렇지만 반딧불이를 한번 보신 분들은 반딧불이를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. 저는 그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더 늘어나서 반딧불이 서식지를 보존하는 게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길이구나라는 부분들을 같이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도록 계속 노력은 할 텐데 올 9월 초에 한번 있을 거예요. 또 9월 초에 남양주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